네, 안녕하세요. 3월 27일 목요일 KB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마감 시황입니다. 임정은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원입니다. 전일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국내 증시는 외국인과 기관 동반 순매수에 힘입어 양시장 모두 반등했습니다. 오후 들어 상승폭이 확대되면서 1% 내외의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달러원 환율이 7거래일 만에 하락세로 전환했고 전기전자 업종을 비롯해 대형주를 중심으로 외국인 자금이 유입됐습니다. 자동차 업종의 강세도 지속되면서 코스피는 사흘 만에 반등했습니다. 반도체주도 상승 흐름을 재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경영 공백 우려 및 인도법인의 세금 추징 소식에도 2%대 강세를 보이면서 지난 이틀간의 낙폭을 만회했습니다. 2차 전지 업황 기대감 속에 LG에너지솔루션은 델타 일렉트로닉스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미 주택용 ESS 배터리를 공급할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7%대 급등했고 2차 전지주 전반의 상승세를 견인했습니다. 반면 최근 급등에 따른 valuation 부담으로 일부 조선주와 방산주는 매물 출회가 연장됐습니다. 오는 31일 공매도 재개에 따른 변동성 확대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해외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자동차 관세 예고에 경계감이 재차 부각되면서 나흘 만에 하락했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 격화 우려가 고조된 가운데 반도체주는 급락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동차에 대한 신규 관세 발표를 예고했습니다. 장 마감 직후인 현지 시간 오후 4시로 예정된 기자회견을 대기하면서 투자 심리가 악화됐습니다. 제너럴모터스와 스텔란티스가 3%대 하락하는 등 자동차 업종 전반이 하락했고 2월 내구재 수준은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지만 영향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상무부가 발표한 반도체 수출 통제 블랙리스트에 중국 기업이 50여 개 포함되었고 중국도 자체 규제를 강화하면서 반도체주가 급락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구리관세 우려 및 연준위원회 매파적인 발언에 상승했고 달러는 트럼프 대통령의 자동차 관세 부과 예고에 경계감을 반영하면서 상승했습니다. 유가는 미국 원유 재고 감소 소식과 베네수엘라산 원유 제재 우려로 상승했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관세 우려가 재부각되면서 위험 선호 심리가 크게 후퇴했습니다. 장 마감 후 트럼프는 수입차에 대한 25% 관세 부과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등 트럼프 관세 정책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영향이 일시적이지 않을 수 있다는 경고도 잇따랐습니다. 국내는 자동차 관세 우려를 일부 덜어냈지만 업종 전반에 걸쳐 여전히 불확실성 영향권에 있어 우려를 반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자료는 글로벌 미국 주식시장에 관한 내용입니다. 김일혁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시가 해외주식 크로스에스가 해외주식 전략 담당하는 김일혁입니다. 시장은 반등하는데 엔비디아가 반등을 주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AI 투자가 과도해 보인다고 한 차이 알리바바 회장 발언을 뜯어보면서 단서를 찾아봤습니다. 알리바바는 Qwen이라는 LLM을 내놨는데요. 이 파라미터 개수가 적지만 성능은 상당히 좋습니다. 오픈AI가 제시한 generative AI의 5단계 중에서 1단계 AI 챗봇 단계를 지나서 지금은 자문자답, 그러니까 Chain of Thought를 하는 2단계 Reasoning AI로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LLM 성능 경쟁은 큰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Reasoning AI 단계의 가장 큰 특징은 파라미터 개수가 적은 LLM도 파라미터가 많은 LLM과 최종 답변의 품질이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파라미터 개수가 적은 LLM은 초고성능 GPU를 굳이 쓰지 않아도 학습 그리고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초고성능 GPU 시장을 사실상 독점 중인 엔비디아의 주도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CEO가 지난 GTC에서 AI에 필요한 연산량이 100배 더 늘어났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 수요가 초고성능 GPU에 집중되지는 않을 거라는 게 문제입니다. 실제로 젠슨 황 CEO는 데이터 센터를 넘어서 로봇 그리고 PC까지 AI 반도체가 확장될 거라고 했는데 여기에는 또 초고성능 GPU가 굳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엔비디아가 시장 반등을 주도하지 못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한 10% 정도 조정 좀 빠르게 하락한 이후에 바닥을 다지고 이런 좀 반등할 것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시기에 이제 시장 변동성이 높아질 것을 대비해서 경기 민감주의 비중을 낮추고 경기 방어주의 비중을 높이지만은 반등할 때는 반등에 대비해서 성장주의 비중을 유지하자라는 전술을 제시를 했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엔비디아가 좀 반등을 주도하지 못하는 이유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시프트업에 관한 자료입니다. 이선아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넷 게임 담당 이선아입니다. 시프트업에 대해 투자 의견 buy와 목표 주가 8만 원을 유지합니다. 1분기는 비수기지만 2분기에 모멘텀이 풍부한데요. 니케 중국 출시 그리고 스텔라 블레이드의 PC 버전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2분기에 이벤트가 집중되어 있고 최근 주가는 주요 주주들의 지분 매각으로 인해서 조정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valuation 부담도 줄어든 상태입니다. 시프트업의 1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2.5% 증가한 383억 원, 영업이익은 8% 감소한 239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이는 시장의 예상치인 영업이익 272억 원을 소폭 하회하는 수치입니다. 니케의 경우 신년 이벤트로 신규 니케 라피와 홍련 흑영 복각을 진행하면서 유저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고, 에반게리온 2차 콜라보를 통해서 출시한 지 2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견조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매출이 출시된 지 2년이나 지났지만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약 8%가량 감소하는 데 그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난해 4월 출시했던 스텔라 블레이드는 올해 1분기 10만 장가량이 판매되면서 매출 증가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다만 비용단에서 연초 상여 지급으로 인해 약 20억 원가량 일회성 비용이 발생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시장의 기대치를 소폭 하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2분기에는 매년 니케 상여가 반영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약 80억 원가량의 인센티브가 반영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1분기는 니케 2분기에 있는 N.5주년 이벤트 그리고 4분기에 있는 N주년 이벤트 사이에 낀 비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것을 확인했고요. 니케는 출시된 지 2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스토리를 바탕으로 매출의 하향 안정화 속도가 굉장히 느린 편입니다. 중국에서도 그 인기를 입증하듯이 니케 사전 예약자 수가 500만 명을 돌파했고 CBT 한정 이벤트로 니케 메인 스토리의 프리퀄로 호평을 받은 오버존을 공개하면서 사전 예약자 수가 앞으로도 꾸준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4월에서 5월 사이에 니케 중국 정식 출시를 예상하고 있고요. 6월에는 스텔라 블레이드의 PC 버전 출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2분기 풍부한 모멘텀으로 주가는 우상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시프트업에 대해서 투자 의견 buy와 목표 주가 8만 원을 유지를 합니다. 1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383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5% 증가, 전 분기 대비로는 39% 감소하면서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239억 원으로 역시 전년 동기 대비로도 8%, 전분기는 48% 감소하면서 컨센서스 272억 원을 하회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그 중국 니케의 중국 사전 예약자가 500만 명을 넘어서고 중국 CBT 이후 상반기 출시가 기대가 됩니다. 6월 이후에는 새로운 그 신작들에 대한 모멘텀도 풍부하기 때문에 2분기에 이벤트가 집중되어 있고 최근 주가는 주요 지주들의 지분 매각으로 인해서 valuation 부담도 줄어든 상태라는 판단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3월 27일 목요일 KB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